여러분들, 내가 인간관계를 할 때 가장 친절해야 되는 사람이 누굴까요? 부모일까요? 자식일까요? 배우자일까요? 상사일까요? 후배일까요? 친구일까요? 다 아니고요. 내가 가장 친절해야 되는 사람은 누구다? 떠날 사람. 내 사람이 아닌 사람에게 나는 의도적으로 두 배, 세 배 더 친절할 필요가 있다. 반대로 말하면 내 사람이 아닌 사람들에게 내가 불친절하고 해코지를 하고 내 나쁜 감정과 에너지를 투여했을 때 결과적으로 내게 가장 안 좋은 결과가 야기된다 라는 부분을 너무나 많은 인간관계에서 겪었습니다. 자문을 하다 보면 대표님이 억울해서 그리고 서운해서 떠날 사람에게 나쁜 감정을 이야기를 하고 시시비비 따지고 탓하고 그렇게 살지 마라. 너 그렇게 해서 우리 손해를 너무 많이 입었다. 그런 방식으로 나쁜 엔딩을 만들고 떠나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게 남녀 사이에도 그렇고요, 여러분들. 친구 사이에도 그렇고 비즈니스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고요. 마지막이 안 좋으면 결국은 나에게 전부 다 그게 돌아오더라고요. 데니엘 카너먼이라고 하는 유명한 행동경제학자가 있죠. 그가 이야기한 피크 엔드 법칙. 우리가 관계를 기억할 때 피크인 순간, 가장 하이라이트의 순간과 함께 잊혀지지 않는 부분이 바로 엔드, 헤어질 때의 순간이다. 무슨 말이죠, 여러분들? 내가 헤어질 때 보여주는 그 모습은 상대방은 절대로 잊지 못한다는 것이죠. 여러분들, 우리가 조금 더 의도적으로 현명해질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의 헤어질 때 우리가 하는 말이, 그죠? 그 사람이 평생 가지고 갈 기억이고 그것이 곧 나의 품격과 직결된다는 것이죠. 내가 마지막에 의도적으로 헤어질 사람에게 해코지하지 않고 나쁜 에너지 쓰지 않고 젠틀하게 필요한 거 이야기하라고 이야기해주고 어, 고민도 들어주고 그리고 그 다음 자리도 알아봐주고, 그죠? 그것들이 결국 나에게 결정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와 그리고 더 좋은 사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빈 공간을 마련해 준다라는 부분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